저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판문점을 통해 목숨을 걸고 남한으로 넘어온 전직 인민군 병사입니다. 눈을 떴을 때 처음 본 것은 하얀 천장이었습니다. 형광등 불빛이 너무 밝아서 눈이 부셨습니다. 북한에서는 전기가 귀해서 이렇게 밝은 불빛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어디선가 삐삐삐 하는 기계음이 들렸고 제 몸에는 온갖 선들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의식이 돌아왔습니다. 선생님! 간호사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살아있었습니다. 제 몸에는 다섯 발의 총알이 박혀 있었고 그중 한 발은 심장에서 불과 몇 센티미터 떨어진 곳을 관통했다고 합니다. 수술 시간만 여섯 시간. 의사 선생님들은 제게 기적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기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제가 자유 대한민국 땅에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탈북민들의 진실된 목소리를 더 많은 분들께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저는 함경북도 온성군 출신입니다. 스무 살에 군대에 입대해서 사 년 동안 국경 경비와 판문점 경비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북한에서는 이 임무가 가장 영광스러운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위대한 수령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모시는 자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저는 매일 굶주렸고 매일 밤 배고픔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판문점 경비를 서면서 매일 남쪽을 바라봤습니다. 그곳에는 불빛이 있었고 자유가 있었습니다. 그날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굶어 죽을 바에는 자유를 향해 달리겠다고. 제가 인민군에 입대한 것은 이천십삼 년 삼월이었습니다. 스무 살의 나이로 함경북도 온성군에서 군 복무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조국을 지킨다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백두의 혈통을 목숨으로 사수하자는 구호를 외치며 훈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입대 석 달 만에 현실을 깨달았습니다. 배급이 끊긴 것입니다. 아침 식사는 강냉이죽 한 그릇이 전부였습니다. 그나마도 물이 대부분이었고 강냉이 알갱이는 손가락으로 셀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점심은 배급이 없었고 저녁에는 다시 묽은 죽 한 그릇이 나왔습니다. 군인들은 말라갔습니다. 동무, 오늘 산에 가서 나무 껍질이라도 벗겨오자. 같은 중대 선임이 속삭였습니다. 우리는 경비 임무가 없는 날이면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소나무 껍질을 벗겨서 삶아 먹었습니다. 쥐를 잡으면 그날은 잔칫날이었습니다. 군인들끼리 쥐고기를 나눠 먹으며 오늘 고기 먹었다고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눈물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같은 소대원이었던 김철민 동무가 쓰러졌습니다. 스물셋의 청년이었습니다.
영양실조였습니다. 군의관이 왔지만 약도 없고 링거도 없었습니다. 사흘 후 철민이는 그렇게 죽었습니다. 공식 사인은 급성 장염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굶어서 죽은 것입니다. 그의 시신은 고향으로 보내졌습니다. 부모님께는 조국을 위해 영웅적으로 복무하다 순직했다는 통지서가 전달됐습니다. 우리는 묵념을 했고 다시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초소로 돌아갔습니다. 저는 그때 생각했습니다. 이게 정말 우리가 지켜야 할 조국인가? 텔레비전에서는 장군님께서 현지 지도를 하시며 인민들을 사랑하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장군님의 군대는 굶고 있었습니다. 조국을 지키는 군인들이 쥐를 잡아먹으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 후 저는 판문점 공동경비구역 경비 임무에 차출됐습니다. 키가 크고 체격이 건장한 병사들만 선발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입대 전보다 십 킬로그램이 빠진 상태였습니다. 그래도 다른 동료들보다는 건강해 보였나 봅니다. 판문점으로 가는 날, 저는 처음으로 희망을 품었습니다. 그곳에 가면 무언가 달라질 것이라고, 배급이 나아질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제 착각이었습니다. 진짜 변화는 전혀 다른 곳에서 시작될 예정이었습니다. 판문점에 도착한 것은 이천십칠 년 오월이었습니다. 처음 그곳에 섰을 때 저는 숨이 멎을 것 같았습니다. 불과 몇 미터 앞에 남조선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평생 원수라고 배웠던 그곳이 바로 눈앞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본 것은 원수의 땅이 아니었습니다. 남쪽 경비병들은 키가 컸고 건강해 보였습니다. 그들의 군복은 깨끗했고 총도 우리 것보다 훨씬 좋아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의 눈빛이 달랐습니다. 굶주림으로 움푹 꺼진 눈이 아니라 생기가 있었습니다. 경비를 서면서 저는 매일 남쪽을 바라봤습니다. 밤이 되면 그곳에서 불빛이 쏟아졌습니다. 서울 방향에서 빛나는 불빛들은 마치 별처럼 반짝였습니다. 우리 쪽은 칠흑 같은 어둠뿐이었습니다. 평양 외에는 밤에 불을 켤 수 있는 곳이 거의 없었습니다. 저 불빛들이 뭘까? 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정치 학습 시간에는 남조선이 미제의 식민지이고 인민들이 굶주리고 있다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제 눈앞의 현실은 달랐습니다. 굶주리는 것은 우리였고 어둠 속에 사는 것도 우리였습니다. 어느 날 밤 바람을 타고 남쪽에서 음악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경쾌한 멜로디였습니다. 우리가 듣는 혁명 가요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 음악은 자유로웠고 즐거워 보였습니다. 저는 가슴이 뛰었습니다. 야, 정신 차려. 저건 남조선 괴뢰들의 타락한 음악이야. 선임이 저를 제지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에서도 저는 동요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도 궁금했던 것입니다. 저 너머의 세상이 어떤 곳인지. 몇 주가 지나고 저는 결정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남쪽에서 관광객들이 판문점을 방문했습니다.
그들은 웃고 있었습니다. 사진을 찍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그 아이들은 통통하고 건강해 보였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배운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것을, 남조선 인민이 굶주린다는 것도 미제에게 억압받는다는 것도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진짜 굶주리는 것은 우리였고 진짜 억압받는 것도 우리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곳을 탈출하겠다고. 이대로 살다가는 철민이처럼 스물 몇 살에 굶어 죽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차라리 총을 맞더라도 자유를 향해 달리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판문점은 세상에서 가장 삼엄한 경비가 이루어지는 곳이었습니다. 도보로 걸어서 넘어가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몇 걸음도 못 가서 총에 맞을 것이 뻔했습니다. 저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유일한 방법은 차량을 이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기회를 기다렸습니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선택은 살아남거나 죽거나 둘 중 하나라는 것을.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삼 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그날이 왔습니다. 저는 평소처럼 초소 근무를 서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대장이 차를 타고 순찰을 나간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군용 트럭이 아니라 지프차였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기회가 왔다는 것을. 오후 다섯 시 해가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중대장의 차가 초소 앞에 멈춰 섰습니다. 중대장은 차에서 내려 다른 병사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차 시동은 켜진 채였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지금이다. 지금 아니면 영원히 기회는 없다. 저는 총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걸었습니다. 천천히 자연스럽게. 중대장은 제 뒤를 보고 있었습니다. 열 걸음, 아홉 걸음, 여덟 걸음. 차까지 거리가 좁혀졌습니다. 야, 너 뭐 하는 거야? 뒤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뛰었습니다. 차 문을 열고 운전석에 올라탔습니다. 기어를 넣었습니다. 악셀을 밟았습니다. 차를 멈춰. 당장 멈춰. 뒤에서 고함이 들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차는 앞으로 질주했습니다. 판문점 공동경비구역을 향해 달렸습니다. 탕, 탕, 탕. 총소리가 들렸습니다. 뒷유리가 깨졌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이고 악셀을 더 세게 밟았습니다. 차는 시속 칠십, 팔십, 구십 킬로미터로 속도를 높였습니다. 저 새끼 미쳤나? 쏴, 쏴라. 무전기에서 고함이 들렸습니다. 사방에서 총성이 울렸습니다.
타타타탕. 자동소총 소리였습니다. 차체에 총알이 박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군사분계선이 보였습니다. 불과 백 미터 앞이었습니다. 저는 핸들을 꽉 쥐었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그 순간이었습니다. 왼쪽 어깨에 뜨거운 충격이 느껴졌습니다. 총알이 관통했습니다. 피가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악셀을 놓지 않았습니다. 오십 미터, 삼십 미터, 십 미터. 다시 한 발이 제 등을 관통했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하지만 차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차는 군사분계선을 넘었습니다. 남쪽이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운전할 수 없었습니다. 차는 배수로에 빠졌습니다. 저는 차 문을 열고 밖으로 기어나왔습니다. 몸에서 피가 계속 흘렀습니다. 뒤에서는 여전히 총성이 들렸습니다. 저는 일어서려 했지만 다리에 힘이 없었습니다. 다시 한 발이 제 허벅지를 관통했습니다. 세 발째였습니다. 저는 땅바닥을 기어갔습니다. 손으로 흙을 움켜쥐며 앞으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도와주세요. 저는 외쳤습니다. 한국어로 처음으로 남쪽을 향해 외쳤습니다. 도와주세요. 저는, 저는 자유를 원합니다. 그 순간 남쪽 병사들이 달려왔습니다. 그들이 저를 끌고 엄폐물 뒤로 옮겼습니다. 제 시야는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웃고 있었습니다. 나는 해냈다. 나는 자유를 찾았다. 그리고 의식을 잃었습니다. 헬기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반쯤 의식이 있는 상태였습니다. 누군가 제 몸에 무언가를 감고 있었고 따뜻한 손이 제 손을 꽉 쥐고 있었습니다. 괜찮습니다. 곧 병원 도착합니다. 조금만 버티세요. 한국군 의무병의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그 목소리에서 진심을 느꼈습니다. 북한에서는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진심 어린 걱정이었습니다. 헬기는 아주대학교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했을 때 저는 이미 의식이 거의 없었습니다. 나중에 들은 이야기로는 제 몸에서 피가 너무 많이 흘러서 혈압이 거의 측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응급실 문이 열렸습니다. 수많은 의료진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즉시 저를 수술실로 옮겼습니다. 총상 다섯 곳, 복부 관통상, 흉부 관통상, 사지 관통상, 대량 출혈, 수혈 준비, 심박수 떨어집니다. 서둘러요. 의사들의 긴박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그 순간 생각했습니다. 아, 여기서 죽는구나. 자유를 보고 죽는구나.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적어도 저는 북한 땅이 아닌 자유 대한민국에서 죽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의료진은 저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수술은 여섯 시간 동안 계속됐습니다.
이십여 명의 의료진이 투입됐다고 합니다. 집도의인 이국종 교수님은 밤을 새워가며 제 생명을 살리기 위해 싸웠습니다. 제 장기는 총알과 파편으로 찢어져 있었고 특히 대장이 심하게 손상됐습니다. 이 환자는 반드시 살려야 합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교수님의 목소리가 수술실에 울려 퍼졌다고 합니다. 저는 그때 몰랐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제 생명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지를. 수술이 끝났을 때 저는 기적적으로 살아있었습니다. 중환자실로 옮겨졌고 온몸에 튜브가 연결됐습니다. 인공호흡기가 제 숨을 쉬게 했고 링거가 제 혈관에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사흘 후 저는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처음 본 것이 바로 그 하얀 천장과 밝은 형광등이었습니다. 간호사들이 달려왔습니다. 그들은 웃고 있었습니다. 울면서 웃고 있었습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정말 잘 버텨주셨어요. 저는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기관지에 튜브가 꽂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눈물은 흘렀습니다. 저는 살아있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회복 과정은 고통스러웠습니다. 여러 차례 추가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제 몸에서는 총알 파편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걷는 것도 밥 먹는 것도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고통 속에서도 저는 행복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자유가 있는 곳이었으니까요. 간호사들은 저를 친절하게 대했고 의사 선생님들은 매일 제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밥도 충분히 먹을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창문 밖을 봤습니다. 서울의 불빛이 보였습니다. 제가 판문점에서 바라보던 그 불빛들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그 불빛 속에 있었습니다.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 소중한 자유를, 이 새로운 생명을 절대 헛되이 쓰지 않겠다고. 병원에서 두 달을 보낸 후 저는 처음으로 바깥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겨울이었지만 제게는 봄처럼 따뜻했습니다. 휠체어를 타고 나온 병원 앞 거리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놀라웠습니다. 자동차들이 질서 정연하게 달렸고 사람들은 자유롭게 걸었습니다. 누구도 굶주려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은 웃으며 뛰어놀았습니다. 여기가 정말 대한민국이구나. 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스물네 해 동안 북한에서 살면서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풍경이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편의점이었습니다. 호위 경찰관과 함께 편의점에 들어갔을 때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진열대에 빵과 김밥, 도시락, 음료수가 가득했습니다. 북한에서 평생 본 식량보다 많은 양이 단 한 칸의 진열대에 있었습니다. 이거 다 진짜 음식입니까? 저는 경찰관에게 물었습니다. 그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원하시는 거 고르세요. 제가 사드릴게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삼각김밥 하나를 집었습니다.
겨우 천오백 원. 북한 돈으로 환산할 수도 없는 금액이었습니다. 포장을 뜯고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눈물이 났습니다. 아, 이게 자유구나. 내가 원하는 것을 먹을 수 있는 게 자유구나. 정부는 저에게 하나원에서의 적응 교육을 제공했습니다. 한국 사회에 적응하는 방법, 한국어 교육, 직업훈련. 모든 것이 무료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정착 지원금도 받았습니다. 왜 이렇게 저를 도와주십니까? 저는 담당 공무원에게 물었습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대한민국 국민이니까요. 우리는 같은 민족이고 당신이 목숨 걸고 찾아온 자유를 지켜드리는 게 우리의 의무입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또 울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인민을 위한다는 말만 들었지 실제로 도움을 받은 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달랐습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줬습니다. 지금 저는 서울에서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대학에 진학했고 아르바이트를 하며 스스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제가 번 돈으로 제가 먹고 싶은 것을 사 먹습니다. 제가 원하는 책을 읽고 제가 보고 싶은 영화를 봅니다. 이 모든 것이 자유입니다. 가끔 밤에 꿈을 꿉니다. 북한에 남아있는 전우들 꿈을. 아직도 굶주리며 초소를 지키고 있을 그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철민이처럼 굶어 죽어가는 청년들이 보입니다. 저는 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언젠가 그들도 자유를 맛볼 수 있기를, 통일이 되어 모두가 배불리 먹고 행복하게 살 수 있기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저는 다섯 발의 총알을 맞고 이 자유를 얻었습니다. 수많은 탈북민들이 목숨을 걸고 이 땅을 찾아왔습니다. 부디 여러분이 누리는 이 자유를, 이 풍요를 당연하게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북한에는 이천오백만 명의 동포들이 굶주리고 있습니다. 자유를 꿈꾸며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살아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에서 당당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유를 지켜낸 대한민국, 저를 살려주신 의료진, 그리고 저를 응원해주신 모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탈북민들의 진실된 목소리를 더 많은 분들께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건강 챙기시고 감기 조심하세요.